자, 끝으로 저희가 교섭단체 대표 발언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어제는 이재명 대표가 국회에서 연설을 했고 오늘은 권성동 원내대표가 연설을 했는데 일단 이재명 대표의 발언부터 좀 말씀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4일 근무 국가로 <laughs> 가야 한다. 국민 소환제를 도입하겠다. 자, 여기에 대한 평가 한번 해볼까요?
아니 제가 <clears throat>
일단 화가 났어. 아유, 제가. <laughs>
저 민주당엔 말이에요. 이 실물 경제에 종사했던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저 연설문을 도대체 누가 썼는지도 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사람이 쓴 것 같지만 한 사람이 썼으면 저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성장을 하자고 그랬잖아요. 갑자기.
네, 네.
뭐 거기까지 좋습니다. 근데 성장하자고 하는 연설문 내용 안에 주 4일제로 가자는 얘기가 있다는 얘기는 <laughs> 그러면 왜요? 할 때 우리가요 생산성을 한 2배 정도로 높일 수 있는 마법을 갖고 있거든요. 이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생산성이 그만큼 안 나오는데 주 4일제를 가자고 하는 얘기는 뭡니까? 그냥 다 같이 못 살거나 뭐 생산성 떨어져도 그냥 우리는 견딜 수 있어. 아니면 뭐 부자한테 뺏어서 줄게. 뭐 이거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네요.
어떻게 한 연설문에 성장하자는 얘기와 지금 주 5일제인데 주 4일제로 내리자는 말을 같이 연설문 안에 넣을 수 있냐는 거예요. 이 연설문 쓴 사람은 진짜 혼나야 돼요. 이런 연설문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면 이런 거잖아요. 많이 바쁠수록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을 많이 안 하면 돈을 덜 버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 논리 자체가 지금 딱 안 되는 거네요.
그렇죠. 과거처럼 내가 하루 일했는데 100을 벌었는데 우리가 민주당이 집권하면요. 이게 있어요. 하루 일해도 200을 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닷새 일 안 해도 되고 뭐 나흘 일해도 충분합니다. 그 마법이 있냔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저렇게.
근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AI 시대의 업무 효율 이런 얘기는 AI 써봤어요? AI를 써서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직종이 지금 몇 개나 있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AI를 이용해서 어떻게 근무 일수가 줄어요? 지금 사람 없어서 미치겠는데 AI 이용해서 뭐 서빙을 합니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 로봇 왔다 갔다 하는 게 그건 AI가 아니에요. 어? 정식의 AI 그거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업무 일수가 주냔 말이에요. 알바가 없는 거를 대체하는 용도이지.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실물 경제를 전혀 모르고 그냥 말만 하는 겁니다. 말만. 맨날 4차 산업, 4차 산업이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뭐 돈을 벌어봤어야 세금 관계에 대해서도 예민할 텐데 뭐 종합소득세, 상속세 이런 것에 대해서도 본인들은 생각이 없어요.
저는 지금 AI 시대 얘기할 때 그 생각이 탁 났어요. 이재명 대표는 카카오택시 탈 줄 알까? <laughs> 그 생각이 딱 났어요.
못할 겁니다.
네, 저도 못할 것 같아요.
제가 그 말도 해봤어요. 인천 계양 을이 지역구인데 여의도에서 당신 운전해서 당신 지역구 가봐 못 갈 겁니다.
네. 오, 운전도 안 하고?
별로 가보질 않으니까.
아, 지역구로 안 가니까.
예. 맨날 여의도랑 법원이랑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것도 있고. 그러네요. 여의도랑 서초동만.
집이 거기다 집을 얻어놨겠죠. 예, 실제 집은 저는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거는 사실 확인해야 되지만 그 얘기는 그만큼 이게 이 실생활과 유리된 상태에서 있는 분들이 하는 말이 저렇게 공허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AI가 뭐 만능이에요?
그냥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그 임기가 한 100년 되면 돼요. 자, 우리가 주 5.5일제를 하고 있었어요. 과거에 토요일도 우리 학교 갔었잖아요.
아, 그랬죠.
예. 그리고 선생님들 나오고 회사도 갔어요.
예, 예. 아니, 그랬어요. 회사도 다녔죠.
그렇죠.
예, 예.
점심 먹고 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토요일에도.
점심 끝나고 이제 나오는.
그래서 토요일이 좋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일요일 하루 쉬는 거고.
토요일 밤에 이런 거. <laughs>
그러다가 주 5일제에서 토요일 날 회사 안 가기 시작한 게 2003년 7월 1일이에요. 제가 회사 들어간 날이어서 예, 그래서 기억 정확해.
아, 그래서 기억을 하시는군요. 그 뒤로 불금이 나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게 20년밖에 안 됐어요. 근데 4.5일 거쳐서 4일로 간다.
그러네요.
지금 프랑스가 주 35시간인데 4.5시간이잖아요. 주 4일제로 해서 35시간은 그냥 두고 좀 몰아서 하자는 걸 할까 말까 하고 있어요. 프랑스가 노동 친화적인 그 나라가.
아, 그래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그럴 상황이 됩니까?
아, 안 되죠.
임기 5년짜리 대통령 하자면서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설문 쓴 사람은 혼나야 된다.
혼나야 된다? 네. 국민소환제는 어떻게 보셨어요? 국민소환제?
이게 뭐 한두 명이 한 얘기가 아닙니다. 일단은. 저게 뭐 처음 나온 것처럼 그러는데 우리 저 17년도 문재인 대통령 될 때 그때 모든 후보가 개헌해서 저거 하겠다고 했어요. 다 서약해서 서약. 예, 다 했어요.
서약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중에 개헌한 날 때도 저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한동훈 대표도 지난번 전당대회 때 7월에 저 얘기 똑같이 했어요.
네.
국민소환제 하자고. 근데 저 뭐 대단한 것처럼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기자분들도. 저걸 타이틀로 뽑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진짜 재밌었던 게 저 국민소환제 도입한다 막 이 얘기를 하고 나서 <laughs> 언더 73에서 바로 치고 나갔잖아요.
자기가 <laughs>
<laughs> 언더 73 여러분 영상 올라온 거 보셨는지 <laughs> 궁금한데 국민소환제 첫 타자로 이재명 대표를 국민소환하고 싶습니다. 와, 제가 거기서 영상 보면서 박수를 박수를 <laughs> 재밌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저 연설문이 그 굉장히 정교하지 않고 저게 민주당 수준이라를 보여주는 그 강력한 증거가 될 가능성이 커요.
네.
너무나 왔다 갔다 해서 과거 이재명 대표 발언한 것 중에 지금 방금 제르가디스 <laughs> 댓글 하셔서 또 생각나는데 3년 전에 대선 때 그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을 이뤄서 이재명이 그랬어요.
네.
원화를 우리 통화를 기축통화로 만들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무식한 얘기냐고. 그러니까 막 뭐 설명을 해요. 민주당에서 민주당 패널이. 그래서 아니 기축통화가 뭔데 그걸 그렇게 되느냐. 그러면 아니 한국말을 국제로 뭐 유행 공용어로 만들겠다는 거랑 똑같은 얘기도 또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5만 원짜리 가지고 원유 거래하는데 선물 거래하는데 가가지고 원화를 줄 테니까 원유를 달라 하면은 받아주냐. 딱 그것만 생각하면 된다. 그걸로 끝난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기축통화에 이제 도전하는 국가가 생기면, 아, 그럴 수도 없지만 그렇게 생기면 미국도 그 보복을 굉장히 크게 하겠죠.
가만히 안 있죠. 그래서 지금 브릭스가 새로운 통화 체계를 뭐 저 위안화 중심으로 해서 한다는 것에 대해서 트럼프가 난리를 법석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사실은 경고가 기축통화부터 시작된 거라고 봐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기축통화 개념, 기축통화라는 게 어떻게 생긴 옛날엔 파운드였지만 달러로 바뀐 이유, 이런 걸 전혀 공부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면은 원화가 기축통화가 돼서 세계 사람들이 세종대왕 신사임당을 쓸 날이 와요.
네.
뭐 이 얘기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좋은 건 다 가지고 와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다 가지고 와. 이것도 갖고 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국민께서 아셔야 됩니다.
<laughs>
저 사람들이 물론 뭐 잘 뭉치고 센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 또 부럽기도 해요. 그런데 그 뒤가 없어요. 뒤가.
부럽다? 뻔뻔하다.
사람들 다 엉뚱한 데로 끌고 갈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거 믿고 산길 가다가 다 죽어요.
아, 그러니까요. 예. <laughs>
우리는 다 밟고 가자는 사람들이고 저 사람들은 그냥 이 길이다 그러고 가자는 사람들이잖아요.
나를 따르라. 근데 갔는데 다 낭떨어져. 오, 어떡하지?
이 산이 아닌가 봐 하면 어떡할 겁니까?
<laughs> 이산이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요.
뭐 나폴레옹이에요?
진짜 큰일 났다.
나폴레옹이 옛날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나폴레옹인가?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는데 오늘도 네, 저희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 계시니까 댓글 한 분, 두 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시면 뉴스엔진의 매력이에요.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시간이 훅 간다.
깜짝, 저도 한 반 했나로 봤더니, 야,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하고 싶은 얘기 너무나 많지만 네. 네, 눈 좀 떠라님께서 희석 대변인님 최근 2030 중심으로 탄핵 반대 여론이 확장이 되고 있는데 뭐 상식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점점점.
저거는요. 그러니까 탄핵이 되냐 안 되냐는 이제 헌재의 결정으로 남기잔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론이, 의견들이 야, 탄핵 너무 심한 거 아니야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민주당에 대한 반감이 저렇게 높아졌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렇게 봐야 돼요. 저희한테 좋은 겁니다.
반사이익.
탄핵 되냐 안 되냐를 저희가 저걸 가지고 판단하는 건 아니라고 보지만 왜 저렇게까지 얘기하냐. 윤 대통령 지지율이 원래부터 높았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렇지가 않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네. 10%대였는데.
예, 그런 상태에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 지키자, 탄핵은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로 동질적으로 해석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됐다. 다만 그럼 이게 뭐냐? 민주당이 집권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저렇게 크다는 거. 그럼 왜 해필 2030이냐? 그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왜 그럴까요, 진짜?
민주당 행태에 대해서 질려버린 거예요. 뭐냐? 학습이 됐다는 겁니다. 민주당이 하는 게 뭐예요? 기본소득, 무슨 지역화폐, 뭐 무슨 재난지원금, 뭐 추경 세게.
그러니까 막 돈 살포죠.
그렇죠.
네.
퍼주자는 거잖아요.
네. 25만 원.
그게 결국은 젊은 분들에게 내가 다 갚을 거잖아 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분들이 민주당의 방식으로는 도저히 이 상태에서 우리나라에서 할 수 없다는 걸 아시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걸 우리는 야 무조건 우리를 좋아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저분들이 원하는 그 깊은 지점에 가서 그걸 만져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거기에 대한 정책도 준비를 하고 거기에 대한 확신도 드려야 하는 겁니다. 안 그러면 저분들 우리 편 될 수 없어요.
그러네요.
그 준비를 한동훈 대표가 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그 글 뒤에서 한동훈 대표의 포지션이 애매해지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계엄 관련해서 가장 선명한 메시지와 행동을 보여줬던 사람은 한동훈 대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 나머지 어떤 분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탄핵의 반대 여론이 확장되고 있는 것은 이게 한동훈 대표 입지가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야당에 대한, 그러니까 특별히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저 사람은 안 되라는 여론이 커지고 있다.
네, 그렇게 보셔야죠.
이렇게 해석하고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킹 HDH님. <laughs> 떴다 하면 <laughs> HDH에서 웃으셨어요.
아,
떴다 하면 기대감 상승하게 하는 윤희석님, 그리고 바른소리 선도하는 뉴스엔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눈 좀 떠라님 또 한 번 주셨네요. 전한길은 부정선거가 아니라 부실선거를 주장하는 걸로 보입니다. 구체적인 세부 논리는 착오가 있을 수는 있지만 헌재의 편향성 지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어느 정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이런 글도 주셨네요.
예, 그거 맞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헌재 편향성을 지적한다고 해서 헌재 결정이 바뀐다고 보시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제 얘기는.
그렇죠. 네.
헌재 잘하고 있다는 말씀 제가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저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정치적인 얘기예요. 그게 도움이 되냐? 윤 대통령한테도 도움이 안 돼요. 왜 재판관을 자극하냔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네.
그는 정치권에서 또는 윤 대통령 본인이 아니면 윤 대통령 변호인이 할 얘기란 말이에요. 제 얘기는. 왜 여론으로 재판부를 흔들려는 거냐. 전한길 씨가 할 역할에서 저는 벗어났다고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러니까 지금 그 말씀 주신 것도 공감은 하지만 어쨌든 헌재 재판관을 자극하는 건 또 민주사회에서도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빌리브님께서는 윤희석님 말씀 너무 공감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은혜님께서도 응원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KYH님도 응원해 주셨고요.
네.
제르가디스님, 주 4일제요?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주 1일만 일하고 6일을 쉬죠! <laughs> 화가 나셨어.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나오잖아.
일주에 4일만 일하고 3일을 쉬게 되면 월급은 똑같이 <clears throat> 받나요? 4일만 일한다고 월급을 줄인다고 하면 누가 좋아할까요? 그리고 회사에서는 그만큼 인건비를 줄이려고 제일 먼저 구조조정을 해서 직원 수 줄일 겁니다. 기본도 모르는 것들이에요. 민주당 것들 말이죠. 에휴 짠!
그러니까 민주노총에 포획된 민주당 일부 세력이 주 52시간 그 유연하는 것에 대해서 저렇게 반대하는 이유도 그거 좀 다독이려고 아마 연설문에 넣은 걸로 보여요.
네.
굉장히 짧은 생각이죠.
그렇죠. 네.
예.
어제 강찬호 기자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민노총이 탄핵 찬성 집회를 안 움직이니까 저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네.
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민노총 시대도 이미 갔다고 저는 봅니다.
사람이 무섭님께서 더불당아 AI가 그런 탁월한 능력이 있으면 제일 먼저 없어도 되는 직업이 국회의원 판사입니다.
그렇죠.
그걸 하셔야죠.
중요한 얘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주제 파악 좀 하세요. 아, 우리 뉴스엔진 구독자분들 대단하지 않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LJH180455님, 울 한동훈 대표님의 빈자리가 58일째, 어머, 하루 이틀 세고 계셨어요.
오래됐죠. 2달 됐어요.
네, 한 대표님 곁에 윤희석님이 계셔서 너무 든든하고 감사합니다. 쭉 함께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이응이응님께서 이재명, 우원식은 계엄 막으러 가면서 영상사진 남긴 거 보고 한동훈의 진정성이 더욱더 와닿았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사실은 그때 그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이재명 대표 막 가면서 국민들 저를 지켜주세요. 네, 국민과 함께 막겠습니다. 이게 다르죠. 네, 제가 또 혹시 안 읽어드린 내용 없나요? 다 읽어드렸어요? 예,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정치는 상식이다 잘 정리했습니다. 끝인사 하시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한 대표가 국민과 함께 이제 비상계엄을 막겠다고 했고 마지막에 이제 떠나실 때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습니다라고 했어요.
아, 그랬네요.
예. 그러니까 그 대단히 울림이 있습니다. 활동을 지금도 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본격 재개하는 시기를 많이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저도 몰라요, <laughs> 사실은.
<laughs>
그러나 분명히 큰 일을 하기 위해서 돌아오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상황 변화에 너무 일희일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한테 이제 문자 많이 보내시거든요.
네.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명분이 있고 그동안 해온 게 있고 추구하는 가치가 옳기 때문에 뭐 앞날이 저는 밝다고 믿는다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차분하게 지켜보시면 원하시는 그런 장면들이 벌어질 거다.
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늘 그 생각나요. 시간은 유리하게 흘러갈 것이다.
네.
네, 그 말씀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2시에는요, 김영주 전 의원과 함께하는 시간, 스킨 인 더 게임, 공짜는 없다, 함께할 예정이고요. 또 4시에는 김종혁 전 최고위원과 함께하는 정정당당 김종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1시 22분이니까요. 여러분 잠깐 쉬었다 2시에 들어오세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